자, 오늘 분사 복습해 볼게요. 자, 일단은 일 번 문제 보시면, 자, 우리 분사는 형용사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명사를 꾸미거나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죠. 자, 일단 빈칸을 보시면 앞에 동사가 이렇게 깔려 있고, 자, 무엇을 만드는지 이렇게 목적어요. 그러면 목적어 앞에 형용사 자리, 그래서 형용사를 넣어야 되는데, 형용사는 당연히 얘도 형용사지만 분사도 형용사라고 해서 이 경우도 같이 생각을 이제 해주셔야 돼요. 자, 근데 지금 꾸미고자 하는 명사가 사물이죠. 해서 ing 자체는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사물 명사를 꾸밀 수가 없어서 될 수가 없고요. 자, 지금 B번과 A번이 이렇게 있는데 disposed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할 마음을 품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의미도 맞지 않지만 이런 분사와 그 다음에 원래 형용사가 같이 깔려있을 때는 얘를 우선적으로 이렇게 표시도 해주세요. 자, disposable 하면 얘는 무슨 뜻이냐면은 버릴 수 있는 이죠. 즉 일회용의 이런 뜻이 있어서 이런 기관이 만든다 이러한 일회용의 의료 장비를 이렇게 해서 정답 A번 이렇게 checking하시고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는 구조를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이 번 문제를 이렇게 보시면 일단 앞에 관사 있죠. 자, 그리고 뒤에 명사, 명사 이렇게요. 자, 그럼 명사를 꾸미고 싶은 요 형용사 자리, 그래서 얘가 기준이 되어서 당연히 사물이니까 우리가 피피 형태를 정답으로 이렇게 checking합니다. 사물, 명사일 때 얘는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피피, 과거 분사 쓰는 게 원칙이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checking하시는데, 자, 조금 이따가 문제로 다시 풀겠지만 사물, 명사이어도 거꾸로 ing가 꾸미는 예외가 있어요. 자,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동사 자체가 자동사일 때, 즉 자동사를 가지고 분사를 만들었을 때는 ing 형태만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감정 나타낼 때 있죠. 감정 나타낼 때는 서로 바뀌어서 사물이지만 거꾸로 ing 쓰는 게 시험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예외도 같이 정리해 보시고 이 번은 그런 경우가 아니니까 원칙대로 피피를 정답 이렇게 checking해 주세요. 자, 사 번 문제를 같이 볼 건데, 방금 전에 정리했던 그 예외 있죠. 그거를 같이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앞에 관사, 명사, 명사 꾸미는 형용사 자리.
자, 그래서 population 자체가 이게 뭐냐면 사, 물, 명사예요. 그쵸? 사물 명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피피, 과거분사를 생각하지만 로 자체가 자, 동사입니다. 자동사는 얘는 수동 개념이 없어서 피피로 바뀔 수 없고 당연히 ing 형태로만 바뀐다. 그래서 정답을 에이번 이렇게 checking해 보시고, 요 말이 잘 이해가시지 않는 분들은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취할 수 없는 동사죠. 그쵸? 그래서 목적어를 꺼내서 be 피피 이렇게 수동으로 아예 만들어질 수 없는 동사이기 때문에 이런 수동 개념이 없다. 이렇게 해서 이해를 조금 더 해보실게요. 자, 그 다음. 자, 육 번 문제 이렇게 보시면 일단 빈칸 제일 앞에 있어요. 그쵸? 자, 그리고 동사 이렇게 이렇게 checking해 보시고, 자, 여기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구조는 지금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 자리요. 그쵸? 자, 명사 생각나면 당연히 동명사로 주어를 시작할 수 있고, 동명사 할 때 우리 중요하게 배웠던 포인트, 동명사, 동명사, 얘가 명사니까 주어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주어가 됐을 때 반드시 뒤에 수일치 단수 동사 쓴다라고 강조, 강조했었죠. 그래서 여기 지금 동사 확인하시고 여기 동, 명사로 주어 시작할 수 있음이에요. 정답이 에이번 이렇게 checking이 되고, 제공하는 것은 무엇을 제공하냐면 provide라는 타동사 때문에 목적어 하나 더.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되는 mission goal이다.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동명사도 같이 이해를 해보시고, ing로 생긴 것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지금 분사를 배우고 있지만 당연히 동명사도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생긴 건 똑같이 ing지만 얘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이고 얘는 명사 역할을 한다. 여기까지 다시 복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자, 팔 번 문제를 보시면 얘는 지금 빈칸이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죠. 자, 방금 전에 우리가 봤던 계속 구조는 지금 명사가 이렇게 있을 때 앞에 빈칸, 그래서 얘를 꾸미는 분사, 형용사 집어넣는 문제를 했었는데, 지금은 customers 명사 이렇게 있고 빈칸이 거꾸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빈칸이 거꾸로 이렇게 있을 때 하나 더 뒤에 뭐가 있는지 요 구조도 우리가 힌트로 키워드로 잡을 수가 있어요. 자, 뒤에 명사가 깔려 있는지 아니면 부사가 깔려 있는지, 뒤에 명사가 하나 더 깔려 있으면 ing를 정답으로, 뒤에 부사가 깔려 있으면 여기 피피를 정답으로 이렇게 checking하시고, 이런 위에 있는 이 구조에서는 얘하고 얘의 관계밖에, 즉 능동인지 수동인지 밖에 따질 수 없지만 얘는 뒤에 이런 꼴이 있죠. 뒤에 뭐가 달렸는지도 우리가 힌트로 키워드로 잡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 둘의 관계도 이렇게 키워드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꾸밀 때에는 하나 더 뒤에 있는 구조까지 봐주시는 거. 그래서 지금 보시면 뒤에 명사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앞에 요 명사랑 관계가 사람이고 능동이니까 ing를 백 퍼센트 정답으로 이렇게 checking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 자, 구 번을 이렇게 보시면 일단 여기 repairs 보이죠? 자, 얘가 복수, 그래서 복수 동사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는 명사를 꾸미고 싶은 형용사 자리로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방금 전에 저희가 빈칸이 제일 앞에 있을 때 얘 뭐로 시작할 수 있냐면 동명사로 시작할 수 있어요. 자, 동명사로 시작하면 안에 있는 동사 기운 때문에 뒤에 목적어 하나 더 쓸 수 있지만, 여기까지는 지금 구조가 괜찮아 보이지만 반드시 동명사를 주어로 쓰면 동사, 수일치, 단수, 단수 동사를 이렇게 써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are 이렇게 보시고 동명사로 시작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 그래서 얘를 얘를 주어로 잡아야 하기 때문에 얘가 명사이니까 당연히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자리 정답을 extensive, 광범위한 수리들이 이렇게 들어가죠. 정답 checking 이렇게 A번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조금 더 볼게요. 자, 십 번. 자, 얘는 정답이 그냥 C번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생긴 게 ing죠. 꼭 분사처럼 생겼지만 얘는 분사가 아니고 원래 형용사예요. 자, 원래 뜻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 뜻이 뭐냐면 힘든, 어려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원래 형용사지, 동사를 가지고 동사를 가지고 만든 분사 형용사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힘든 이러한 트레이닝 코스 이렇게 해서 정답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세요. 자, 한 문제 더 볼게요. 자, 십삼 번.
자, 얘는 지금 봐야 되는 구조가 뭐냐면, 자, 여기 is 보이죠? 비동사 뒤에도 형용사가 들어가요. 그쵸? 그래서 비동사 뒤에 형용사 자리는 얘는 주격 보어라고 했습니다. 그럼 기준이 앞에 있는 주어가 기준이 돼서, 자, 얘가 사람이면 움직여서 ing를, 사물이면 못 움직여서 피피를 쓰는데, 자, 정답이 지금 에이번이에요. 사물, 사물, 매뉴얼은 사물이지만 얘는 감정을 나타내기 때문에 거꾸로 ing를 정답으로 이렇게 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나, I am excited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또 the movie 뒤에는 is exciting 이렇게요. 그래서 사람일 때는 ing를 쓰는 게 맞지만 감정이어서 거꾸로 피피를, 사물일 때는 피피 쓰는 게 맞지만 감정이어서 ing를 이렇게 생각하시고 정답을 에이번으로 이렇게 checking을 해주셔야 합니다.